괜찮아. 나는 드루이드, 유럽의 드루이드를 다 박살내기로 했으니까.
플러리 어제 해설하다 빡친 썰 좀 풀어주세요.
뭘 빡쳐. 좀 안타까워서 그랬지. 시온스팀 박살낼 수 있었는데 그, 그 친구가, 그 환신이라는 선수가 이길 수 있었, 있었단 말이에요. 좀만 잘했으면. 저는 안 빡쳤거든요? 근데 빡친 걸로 몰아가서 그래요. 저는 항상 착하다 그랬죠. 사회가 날 배신하고 이 사회가 나를 이렇게 만들고. 저는 항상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 뭐지? 일단 토큰 두르면은 대박인데. 무더기 두 개로 이겼는데. 너 자꾸 휘둘만 보여줘. 아, 다른 걸 좀 보여줘야지 내가 알지. 이것만으로는 도발 두른지 아직 토큰 두른지 몰라. 근데 좀 어... 그래 도발 두루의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상대 말렸어요. 갈림길 이렇게 들어보는 게 좀 말린 거야. 토큰 두루에 쓰기도 하더라고 이거. 참나무 소환술로 얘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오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도발두루 갔죠 왠지. 그래서 이거 하나 투자, 아 이거 투자한다 투자한다 만다.
초밥 먹을 때, 초밥 먹을 때, 초밥 먹고 초밥 사오고 초밥도 먹고 초밥 먹을 때 초밥 먹고 싶다.
동전 아끼고 싶어서 그래요. 그냥 도발두루 같아요. 도발두루 같으니까 없어. 얘 토큰 두루에도 동전을 아껴두면 육, 오 이런 식으로 가능하니까 만화 쳤을 때. 아니 손배가 왜, 왜 이 모양이야.
He is a penguin.
나 펭귄이야?
플러리님 말대로 테러닥스 삼 탄에 고민도 안하고 던지고 헷갈릴 땐 무조건 명치를 찾더니 십오 호 컷입니다.
아니, 테러닥스는 그냥 삼 코스트 삼 삼으로 나갈 때가 제일 센 거예요. 뭐 그 이후에 나가면 뭐 제압 안 당하나? 똑같이 제압 당하지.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얘는 변이를 하죠. 변이 하나 더 있기도 하니까. 아 근데
이번엔 다 잘 될 거예요.
외눈깨비가 나와야 되는데. 퓨진 뽑자. 신드라고사에서 토끼 또 뽑은 다음에 퓨진을 뽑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게 어 리치왕 내면은 자연화 맞고 손패가 많이 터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돌아갈게요. 이걸로 한 번만 돌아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두 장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리치왕 뭐 이렇게 낼게요. 내가 지금 외눈깨비 터지면은 좀 키카드가 터지면 안 돼서. 죽손 하드로녹스지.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야 이러면 리치왕 뺏기겠는데? 아 리치왕 뺏기는데? 나 기껏 양변이 해놨는데? 외눈깨비.
저기에요! 저기! 저기에요! 저기!
아니 좀 대갑 죽겠 대갑 죽겠으니까 나올 거야. 나와줄 거야. 대갑 죽겠으니까. 상태 찍기 아깝나? 아 찍기 좀 아까울걸? 너가 거기 또 나오네. 그래 잘하는 척하네. 어차피 상대도 뭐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두 개 내도 상관없는 거지. 상대도 센플레이 못하고 있잖아 지금. 아 이 리치왕에서 죽손 뽑아야 되는데. 아 저 서리안 때문에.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외눈깨비 제발. 그거 나오면 이겼어. 내가 이겼잖아. 내가 이긴 거잖아 이거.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
두억신이 도발두루 토컨두루 컨법 중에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도, 아, 컨트롤 법사. 잘하는 척하네.
쏴. 대단하지. 아, 제발!
재채기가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외눈깨비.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이거 무조건 하드로녹스 자연화 당할, 이번 턴에 할 텐, 할 것 같은데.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나온다.
하드로녹스 없다. 상대도 계속 없거든요? 이거 빨리 외눈깨비. 아니, 언제 나올 거냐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이걸로 만약에 설마 설마
죽음의 소나기.
설마요.
설마 아!
설마요. 말도 안 돼.
몇 장 있었는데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거 끝났어요.
몇 장 있었는데요.
Just say
외눈깨비 두 장 넣으시던가요? 푸키푸키.
어떻게 해야지 베스트일까? 어떻게 해야지 제일 베스트일까? 변이를 하고 눈보라를 한다. 변이를 하나 더 할게요. 그리고 눈보라를 하겠습니다. 양을 두 개 죽여놓고 마녀의 시간을 최대한 카운터를 쳐놓죠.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으니까. 하드로녹스냐 양이냐. 그 뚫으면 되긴 해, 드루이드가. 어쨌든 자살 시켰으면은. 그렇지. 도전! 아, 쫄보 녀석. 어떻게 해야 개념이에요 이거? 어, 어떻게 해야 개념이냐? 이건 맞는데 불기둥을 할까 말까 지금 그게 고민이거든요. 불기둥을 할까? 불기둥을 할까?
실제가 형성된다. 최후의 순간이다. 대단하군.
끝났다. 음, 어디서 드루이드로 랭크 올리려고. 진짜 드루이드 하는 애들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
하.
얼마 없다.
이히히! 요호호호. 이거 큐브로 먹어둘까 나도?
무너져라.
아 근데 외눈깨비로 자연화 터트리는 것도 좋은 것 같거든요? 아니 아, 자연화 다 아 맞다, 자연화 다 터졌다.
카드가 거의 없다.
아 얘나 먹어둘걸. 아, 자연화 다 썼는데. 아 얘나 먹어둘 걸 그랬잖아. 주문석 다 썼나? 저 지겠, 지겠는데? 탈진 먼저 와서 지겠는데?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